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6cm인 정사면체라는 거야. 정사면체는요, 자, 요 길이가 다 같아요. 같은 면이야. 정, 면체. 면이 4개인데 다 같아. 합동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정사면체에서 CD의 중점을 M이라고 하자. 자, 그럴 때 탄젠트 X의 값을 구하시오. 이건데, 자, 이거 너희들이 못 푼 이유가 딱 하나 있어. 다른 건 다 풀 수 있는데. 자, 우리는 이거 하기 전에 우리가 아주 중학교 3학년 1학기 센 C단계까지 다 풀고 1품도 풀었으니까 뭐냐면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에서 높이 혜인이 얼마야?
2분의
오, 그래요. 2분의
루트 3?
루트 3. 오,
A.
오, 와, 잘 찍었어.
맞아요?
<laughs> 너 찍고 이거 신기하지, 그치? 자, 그 다음에 누구 갈까요? 만주! 자, 넓이!
음,
이거는, 이 공식을 너희들이 죽을 때까지 알고 있어야 돼. 왜냐면, 고등학교 때도 막 나와. 알겠지? 당연한 거로 나와, 고등학교 때도. 공식 모르면 막 써보고 오기도 하고. 알겠어요? 모르지?
아니, 알아요.
해봐.
4분의,
4분의, 좋아, 좋아.
잠시만요.
4분의, 나올 때까지 춤춰야 되나?
3분의 3.
4분의 3?
A 제곱.
아우, 거의 비슷했어. 4분의 루트 3.
아,
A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요? 자, 이거 그냥 간단하게 얘가 왜 이렇게 나왔는지 봐봐요. 이렇게 한 변의 길이가 얼마? A인 정삼각형이 있어요. 자, 그러면 박스선에 발을 내리면 수직 2등분 하겠죠. 그렇죠? 자, 여기가 2분의 A예요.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시면 얘가 얼마 나오냐면 2분의 루트 3A가 나온 거예요. 됐어요? 그럼 높이 알았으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 삼각형의 넓이니까 2분의 1. 밑변의 길이. 이 길이 얼마예요? A죠. A. A 곱하기 높이 2분의 루트 3A 이렇게 해주시면 4분의 루트 3 A제곱 나오잖아요. 넓이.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거는 알고 있어야 돼. 이거는 2분의 루트 3A, 4분의 루트 3A제곱 이렇게 자다가 누구 딱 치면 딱 나와야 돼. 알겠지? 선생님도 군대 갔을 때 이런 게 있었어.
누가 딱, 야, 이름 부르잖아? 네? 이렇게 하면 막 맞았어. 고참한테. 네라고 하면 안 돼. 야, 이렇게. 관전 설명을 해야 돼. 이런 것처럼 너희들, 이거를 탁 자다가도 할 수 있게. 진짜 돼, 사람 돼. 안 될 것 같지? 선생님 자다가도 불침번 깨울 때, 이렇게 근무 서다가 군인 불침번 깨울 때, 아, 일어나. 무의식중에 자다가 누가 깨우면 딱 일어나야 되잖아. 근데, 아, 그거 완전히 다음날 막 무진장 막 기합하고 그래. 어? 야, 야, 일어나. 응? 일어나. 이렇게 된다고요. 그게 돼. 그러니까 너희들도 잘, 아, 봐봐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얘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알고 있었던 거고, 뭐를 너희들이 생각이 안 나서 못 풀었냐면, 이거야. 자, 얘네들은 다 면이 똑같고요. 합동이 삼각형이야. 합동이 삼각형이야. 자, 얘 봐봐요. 얘. 맨 꼭지점이 있어. 너희들이, 자, 요런 것도 이렇게 정사면체로 생긴 피라미드 꼭대기 올라갔다고 생각해봐. 아, 나 자유낙하 운동해야지? 하고 확 떠내렸어. 그럼 어디? 요 밑에 밑면의 삼각형이 어디에 떨어질까? 어디에 떨어지는지 알아? 요 위에서 쳐다보면 삼각형이 이렇게 보이는 거야. 밑면이 여기. 내가 여기 있는 거고 밑면이 이렇게 보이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요 모서리, 요 모서리, 요 모서리, 요 모서리들은 어떻게 보이는지 알아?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보인다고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얘네들 다 같다. 맨 위에서 보면 이 모서리 길이나 이 모서리 길이나 이 모서리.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았어. 왜? 다 면이 같아. 합동이라고, 합동. 합동인 게 세 개. 이쪽으로도 오고, 이쪽으로도 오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요 꼭대기에서 밑으로 바라다 보면은 이렇게 돼 있다. 삼각형의 외심, 정삼각형의 외심, 무게중심 일치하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아, 그럼 여기 꼭지점 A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무게중심에 떨어지는 거야. 외심. 정삼각형이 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얘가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어디에 떨어지겠어? 자유낙하 운동을, 야, 신난다! 하고, 쉬 떨어지면, 자, 여기가 어디에 떨어지는 거야? 요 BCD 삼각형의 무게중심에 떨어진다. 무게중심에. 그럼 나는, 아, 이 길이 찾아낼 수 있어. 어떻게? 자, 얘가 무게중심이니까. 무게중심이니까. 뭐를 알 수 있지?
삼각형에서 이거 무게중심이야, 무게중심. 2대 1 관계가 있잖아. 삼각형에서 삼각형의 무게중심이야. 그러면 이 무게중심이 뭐지 또? 요번에 현생한테 물어보자. 무게중심이 뭐야? 삼각형의 무게중심 얘기해 줄 수 있어? 아, 나 춤도 <laughs> 일하기 진짜. 저 무슨 훌랄라 춤추는 거. 뭐야? 무게중심. 세 중선의 교점. 뭐라고요? 중선. 중선이 뭔지 알아? 변을 2등분하는 선이 중선이야. 중선. 여기서부터 요 변을 2등분하는 선, 이거 중선이라고. 여기서도 요 변을 2등분하는 선, 세 중선의 교점. 이거 뭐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삼각형에. 알겠어요? 그런데 얘네들은 어떤 관계가 있어? 아, 요 넓이가 다 같아. 6개가 다 같아. 왜 같아? 중선이니까 이 밑변의 길이 같잖아. 높이 같잖아. 이 넓이, 이 넓이 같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 6개가 다 같아요. 또 요 넓이, 이 넓이도 같고, 또 요 넓이, 요 넓이도 같고, 또 요 넓이, 요 넓이도 같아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요 넓이, 요 넓이는 어떻게 같을까? 이거 2대1 관계가 있으니까 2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의 넓이가 2대1 관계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요 삼각형, 요 삼각형 넓이 같다고 했잖아. 아, 이 넓이, 이 넓이, 이 넓이 다 같다는 거야. 오케이? 이런 것들이, 자, 무게중심인데 꼭지점으로부터 2대1 관계가 있으니까 좋아요. 자, 한 변의 길이가 6인 정삼각형 BCD에서, 정삼각형 뭐? BCD에서 우리는 높이를 알아낼 수 있죠. 높이. 정삼각형이니까 2분의 루트 3 A 한 변의 길이가 6이에요. 자, 그러면 얘는 얼마야? 3 루트 3이라고요. 뭐가? 높이가 BM이 이 길이가. 오케이? 근데 얘가 무게중심이야. 무게중심 여기 수선의 발을 H라고 할게요. H. 자, 그럼 나는 BH의 길이는 찾아낼 수 있다고요. BH의 길이는 BM의 길이에 2대1 관계가 있으니까 BH의 길이는 3 중에서 2에 해당하는 부분, 3분의 2겠죠. 이렇게. 이해돼? 자, 그래서 BM의 길이가 3루트 3이니까 3분의 2에 3루트 3, 빵, 빵, 2루트 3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돼요? 자, 얘가 2루트 3이래, BH의 길이가. 그러고서 나는 이제 뭐를 볼 거냐면, 자, 이 길이가 2루트 3이니까 써볼게. 2루트 3이야.
얘 정사면체니까 이 길이는 6이야. 모든 모서리가 다 6이야. 하나는 어떤 삼각형이 보이니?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보이잖아. 그쵸? 얘 구할 수 있겠지, 높이. 정사면체 높이. 직각삼각형이잖아. 수선의 발을 내는 거잖아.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 오케이? 뭘 찾을 수 있어? AH의 길이를 찾을 수 있죠. AH. 오케이? 자, AH 길이 찾아봅시다. 자, AH 길이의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하면 얼마야? 4, 3, 12. 네, 이거 제곱과 같습니다. 36과 같습니다. 그러면 AH 길이 제곱은 24입니다. 따라서 AH 길이는 얼마야? 예, 4, 6은 24니까 2루트 6. 이렇게 되죠. 여기가 2루트 6이라는 거야. 아, 이제 끝났어요. 탄젠트 X 읽어줍시다. 이렇게. 돼요? 자, 탄젠트 X. 탄젠트 X는 밑변분의 2 루트 3분의 2 루트 6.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빵, 빵, 빵. 이 루트 6은 약분하면 루트 2만 남겠죠. 무슨 얘기 이해 갔습니까? 답은 3번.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 갔어요? 근데 정사면체 많이 나와, 시험 문제. 그러니까 아셔도. 맨 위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무게중심, 밑면의 무게중심에 떨어지고 2대1 관계가 있으니까 찾을 수 있다는 거야, 높이를. 오케이? 응.